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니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8장입니다. 마가복음이 16장까지 있으니까 딱 절반까지 온 셈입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마가복음 8장에 와서 딱 절반이 지났습니다. 공생애의 절반이 지난 것이죠. 공생애 전반기를 마치고 이제 공생애 후반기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오늘 4,000명을 먹이신 주님의 기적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이 기적 이야기는 전반기 예수님 사역의 정점을 형성하면서 주님이 누구신가? 주님은 참으로 메시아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시사해 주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 이 기적 이야기를 기점으로 해서 그 후반기는 예수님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공격이 점점 거세어져서 그들이 노골적으로 적대감을 드러내는 이야기가 이제 전개되기 시작합니다. 그와 더불어 주님이 비로소 제자들에게 입을 열어 고난받으시고 죽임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하는 이른바 수난 예고의 말씀을 이제 세 차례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
자, 오늘 그런 중요한 기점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혹자는 마가라고 하는 분이 성경을 쓰시다가 오병이어의 얘기를 쓴 걸 잊어버리고 또 비슷하게 4,000명 먹인 이야기를 또 쓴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마가가 건망증이 심해도 이렇게 쓴 얘기를 또 잊어버리고 썼을 리 없고, 이 복음서를 얼마나 많은 제자들이 읽고 감수를 했겠습니까? 베드로를 비롯한 수많은 제자들이 마가가 바로 썼나 감수를 다 해서 복음서가 나왔을 텐데 그냥 놔뒀을 리가 없죠. 사실입니다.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있고 4,000명을 먹이신 사건도 있으신 거예요. 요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의 이야기 중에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다 기록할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서 대표적인 걸 뽑아가지고 성경에 기록한 것이죠. 그런데 마가는 5,000명을 먹이신 사건도 중요하지만 4,000명을 먹이신 사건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마태도 여기에 동의를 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도 마가와 똑같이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기록돼 있고, 예수님도 마가복음 8장 19절에서 제자들과 얘기를 나누시다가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면서 두 기적 이야기를 다 하십니다. 내가 떡 5개로 5,000명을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20절에 또 7개를 4,000명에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라고 질문하셔서 이 두 사건이 모두 다 실제로 있었던 사건임을 예수님의 육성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 무렵에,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 무렵이란 어떤 시간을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 서편 지역에서 지중해 쪽으로 쭉 나아가셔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던 그 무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른바 페니키아 지방이라고 하는 두로와 시돈을 쭉 돌아서 그 갈릴리 호수 북쪽을 한참 돌으셔서 데가볼리라고 불려지는 데카폴리스, 10개의 이방인의 도시를 돌아서 갈릴리 동쪽에 지금 도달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방인 지역을 돌아다니시던 무렵에, 이런 뜻입니다. 그 무렵에 예수님이 큰 무리를 만나시게 됩니다. 이 무리를 만나신 장소는 광야입니다. 4절에 보면 제자들이 대답하기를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으로 봐서 예수님과 큰 무리가 있는 장소는 광야. 우리가 생각하는 사하라 사막 같은 모래 사막이 아니라 유대 광야 지역은 돌과 바위와 흙으로 만들어진 광야예요.
돌도 있고 흙도 있는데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광야입니다. 그런 광야 지역이 이스라엘 지역은 꽤나 많거든요. 예수님이 계신 곳은 광야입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사막 지역에 있습니다. 또 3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광야 지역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인가로부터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밥을 안 먹고 굶은 채로 가다 보면 길에 가다가 쓰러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멀리 떨어진 지역에 있다는 말이죠. 게다가 오늘 이 무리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다고 했습니다. 8장 3절 끝에 보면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멀리서 온 사람들, 물리적으로 먼 지역에서 이 광야 지역까지 왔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서나 이방인들을 가리킬 때 멀리서 온 사람들 이렇게 불렀습니다. 사도행전 2장 39절 말씀에 보면 복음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리라 하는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으니까 너희와 너희 자녀, 그리고 유대인과 모든 먼 데 사람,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르시는 사람들에게 이 약속의 말씀, 복음이 주어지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2장 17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도 있습니다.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먼 데 있는 너희에게, 에베소 지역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는 말을 먼 데 있는 너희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모여있는 이 큰 무리 중에는 유대인들도 상당히 많지만 멀리서 온 사람, 물리적으로 정말 멀리서 온 사람이기도 했지만 물리적으로 먼 데 있는 사람은 곧 이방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들 중에는 상당수의 이방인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이 멀리서 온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어떻게 했냐면 3일 동안 떠나지 않고 광야에서 숙식을 하며 주님 곁에 머물렀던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간절한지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5,000명을 먹이는 기적에서 사람들은 그날 아침에 모여들었다가 저녁 때 되니 가까운 곳으로 가서 요기를 하게 해달라 제자들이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가가 가까운 곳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5,000명에게 떡을 나누어 줄 때 그들을 잔디밭에 앉으시고 했으니까 거긴 광야가 아니고 잔디가 깔려있는 사람이 살만한 곳이고 유대인들 지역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광야입니다. 풀도 하나 자라지 못하는 뜨거운 사막 지역에 그들이 무려 3일 동안 예수님 곁에 모여들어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주님께서 고쳐주시기를 바라고 병자와 장애 입은 자들을 데리고 와 주님의 만져주심, 주님의 치유하심을 기대하며 그 광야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간절한지 아시겠습니까? 유대인들이 가졌던 그 간절함과는 비교되지 않는 정말 간절한 심령으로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서 페니키아 지방 두로 지역에서 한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간절히 엎드려 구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가 주님 앞에 얼마나 간절했습니까? 그 간절함으로 이 이방인들이 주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광야는 메말라 죽어가는 생명들이 간절할 수밖에 없는 장소를 가리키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 3일간이나 떠나지 않고 있는 이들의 마음의 간절함이, 갈급함이 광야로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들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8장 2절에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불쌍히 여기신다는 말씀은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도 하셨는데요. 여기서는 다른 단어를 쓰십니다. 제가 헬라어를 쓰는 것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셨어요. 잘 쓰지 않는 독특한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문자적 의미는 창자를 찌르다 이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불쌍히 여기셨냐면 창자가 찔리는 것 같은 아픔으로 여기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이 광야로 모여든 사람들의 그 갈급함을 보시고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는지 창자가 찌르는 것 같은, 창자를 찌르는 것 같은 애간장이 녹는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굶주림, 그들의 갈급함을 보신 예수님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본질적 요소는 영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배가 부르기 전에 마음이 배불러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배불러야 먹는 것에 욕심 부리지 않고 사니까요. 그렇지만 주님은 우리 배도 불러야 한다는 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 것 당연하지만, 그러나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 주기도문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육신의 필요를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섬세한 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자리에, 이 광야에서 기적을 일으켜내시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기 위해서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마법사들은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이유는 돈을 위해서도 아니고 명예를 위해서도 아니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오로지 광야에서 3일 동안 예수님을 향하여 목말라 기다리는 이 사람들을 위한 주님의 긍휼의 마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이유였던 것입니다. 주님이 그 마음으로 우리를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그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해 쏟아지는 주님의 긍휼과 사랑, 그것이 우리의 삶에 능력을 만들어내고 기적을 일으키고 우리 삶에 생명을 줍니다. 그러니 주님의 마음을 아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실망도 하고 교회 다니다가 사람들에게 상처도 받고 세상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속상하기도 한 분들 계시리라 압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함없는 것은 우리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주님의 사랑 굳게 붙드시고 어떤 역경, 어떤 실패, 어떤 실망도 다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제 이 굶주린 백성들을 먹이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정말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먹이시죠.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신 방법으로 기적을 베풀어 그들을 먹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눈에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의 생각으로 아무 해결 방법이 없다고 절망하지는 않아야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기도하라고 하면서 제일 처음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왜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까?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먹이실 테니까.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여 쏟아지고 있으니 염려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긍휼이 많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요청을 거절할 리 없으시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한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선한 응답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문제가 있다면 주님 앞에 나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과 긍휼이 막 쏟아져서 우리 안에 올라오는 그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을 다 없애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깊은 평강에 도달할 수 있도록 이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주님의 평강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초라한 음식, 우리 앞에 있는 작은 소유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내가 이 작은 음식 앞에서 감사하고 내가 이 작은 음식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면 바로 이곳에서 칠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먹고 감사하며 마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필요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이 세상 문제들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우리를 향하여 가슴이 찔리는 것 같은 아픔으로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이신 줄 알고 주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이들을 먹이시기로 작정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데 그 기적의 제자들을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나눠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런데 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실 때 제자들에게 먼저 한 가지를 물으십니다. 뭘 물으시는가 하면 5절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몇 개나 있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이 갖고 있는 걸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시려고 하는 거예요. 몇 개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떡이 5개냐, 5개면 능력이 있고 7개면 능력이 없습니까? 아니, 5개도 있고 7개도 능력이 있는데 10개면 능력이 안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몇 개나 있느냐, 이 말씀은 뭐냐면 네가 가진 것이 아무리 작아도 네가 가진 것이 몇 개가 되든 너가 가진 것을 사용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자원을 사용하셔서 기적을 일으켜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라고 물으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통하여 주님의 역사를 드러내고자 하심이죠. 내가 아무리 능력이 없어도, 내가 재능이 없어도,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참 나는 보잘것없이 작은 사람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그 작은 것을 주님께 드리면 주님은 그곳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물으실 때 주님께 드리려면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가까이 갈수록 주님의 사역에 더 깊이 참여하게 되고 더 깊이 주님의 기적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먼 데 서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는 물이 저 끝에 있는 사람이 되지 말고 주님 곁에 가까이 나아가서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고 주님 손에 내 작은 것 올려드릴 수 있는 기적의 도구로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받는 것에 초점 맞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옵소서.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동역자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것 참 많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라고 간구하는 건 나쁜 것 아닙니다. 많이 기도하셔서 많이 받으시고 주님의 은혜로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있는 건 뭐냐면 받기만 하는 삶을 삶에서 이제 흘려보내는 삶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동안 받기만 했어요. 은혜 받는 거 중요했고 주님의 사랑 받는 거 중요했는데 이제는 그 받은 것을 가지고 흘려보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으로, 사람들에게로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흘러가도록 우리의 몸을 사용하고 우리의 재물을 사용하고 우리의 마음을 써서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라고 제자들을 이 기적에 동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자원이 턱없이 부족해 보일 때가 있어요.
겨우 이것 갖고 뭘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나는 재주도 없고 사람 앞에 나서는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말도 잘 못하는데 나 같은 사람을 어떻게 주님께서 쓰실 수 있을까? 이 고민은 내가 할 고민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실 고민이지. 저 사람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하는 주님이 고민하시지. 내가 왜 고민합니까? 우리가 아무리 작게 보여도, 우리의 자원이 아무리 턱없이 부족해 보여도 우리는 그냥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그냥 주님께 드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내 작음을 묵상하기를 그치시길 축복합니다. 난 왜 이렇게 작을까? 난 왜 이렇게 보잘것없을까? 난 왜 이렇게 능력이 부족할까를 묵상하지 마시라는 말입니다. 나의 작음에 빠져들어서 그것을 묵상할수록 주님으로부터 점점 멀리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음은 주님의 높으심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은 그분의 능력 있으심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질병을 놓고 세 번 구할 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 받을 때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가 작은 걸 원하세요. 우리가 약한 걸 원하십니다. 우리가 강하고 우리가 커져서 주님이 쓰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가 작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작다고 느껴질 때가 가장 주님의 역사가 크게 나타날 때인 줄 믿고 나의 작음을 묵상하는 그 고통에서 벗어나셔서 나의 작음, 그 옆에 계신 주님의 크심을 더 많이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나와 상관없이 이 작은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자들은 참 보잘것없는 자신의 손을 벌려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을 맛보고 그 수많은 무리들, 4,000명이니까 여자와 아이들 다 포함하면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 먹고 나서 거두어 드렸더니 그 남은 것이 7광주리라고 했습니다. 오병이어에서는 12바구니라고 했습니다. 헬라어로는 바구니와 광주리를 구분해서 단어를 쓰고 있어요.
바구니라고 하는 것은 작은 그릇이고 짧은 거리를 갈 때 쓰는 그릇이에요. 그 손잡이가 없습니다. 광주리는 먼 거리를 이동할 때 쓰는 큰 그릇입니다. 거긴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병이어가 일어났던 그 장소로 추정되는 곳에 가면 큰 바위에 광주리를 이렇게 7개를 그려놨는데 다 손잡이가 있어요. 7 광주리 12 바구니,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그 벳새다 건너편 들녘에서는 유대인들만 모여 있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에게 12 바구니 모아서 12지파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크신가 드러냅니다. 오늘 이방인들 함께 모인 이 광야에서는 7 광주리를 모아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7이 왜 완전수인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과 동서남북 이 사가 합쳐져서 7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주님께서 동서남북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 되는 날 쉬시면서 그날을 거룩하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7은 거룩한 숫자요, 완전한 숫자인 것입니다. 오늘 7 광주리를 거둠으로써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함을 표현해 놓으시고 우리 삶을 충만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장차 복음이 온 세상을 향하여 전파되어 7 광주리에 가득하게 되듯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게 되리라. 주님 안에 있는 그 완전함과 충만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주님의 충만함을 받는 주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나온 줄로 믿고 세상의 자원이 부족하여지고 모자라서 내 삶에 곤고함이 찾아오고 이 어려움을 이겨내기에 내 자신이 너무나도 작고 약해 보이시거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 주님의 손에 우리의 손을 얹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그 작은 손 붙잡아 주시고 우리 삶에도 충만한 주님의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어리석은 마음에 내 능력이 커야만 주님께서 쓰실 줄 알고 나의 작음을 탓하고 한탄하며 걱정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작은 손 붙드시고 우리의 보잘것없는 음식을 받으시고 우리 삶에 생각지 못한 엄청난 기적을 일으켜 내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살게 해 주옵소서. 더 이상 나의 자금에 대하여 묵상하는 삶을 그치게 해주시고 주님의 크심을 더 많이 생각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